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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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드립니다. 제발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
Later.
이런 개나리를 봤나?
그다이 병신들아!
어, nice.
Later.
씨! 죽여버릴 거야!
공세죠?
Later.
맞서 싸워!
Later.
짜잔. 죽여버릴 거야!
넌 못 지나간다.
Later.
이런 개나리를 봤나?
짜잔.
어, nice. 씨! 죽여버릴 거야!
Later.
네, 이렇게 니들이 모르는 꿀팁을 알켜보았는데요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유바.